삼성의 에어드레서입니다. 기능면에서는 큰 변화가 있었던 23년을 기준으로 그 이전, 이후 라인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는데요. 23년 새롭게 개선된 옵션을 정리하면 천장에서도 바람이 나오게 한 dual air wash, 그리고 이로 인해 사이사이에 일반 옷걸이도 걸 수 있게 되어 얇은 셔츠 기준 최대 9벌까지 수납할 수 있게 된 점, 각기 다른 두 방향으로 더 넓은 스팀 분사가 가능케 된 dual jet steam, 보풀하기 필터가 두 개로 늘어난 점, 선반이 간편히 내리고 올릴 수 있는 multi hanger로 변경된 점, 그리고 조작부가 가운데로 옮겨진 점이 있습니다. 25년 2월 기준 이런 점을 두루 갖춘 5벌용 23년 출시 모델부터 살펴보면 DF24CB 9900R을 가장 꼽을 수 있습니다. mirror door와 함께 풀옵션을 갖추고 하위 모델 대비 가격차도 근소하기 때문입니다. 가급적 5벌 용량의 큰 제품이 좋은 건 알지만 여건상 너비가 15cm 이상 짧은 3벌 용량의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면 이 중 DF18CG 3100은 dual air wash와 제트 스팀을 모두 갖추고도 가장 저렴한 가격이 돋보여 먼저 추천드립니다. 다만 미세먼지 필터가 없는 점이 아쉽다면 21년 출시된 DF60A 8500HG를 대안으로 고려해볼 수 있는데요. 구형 모델인 만큼 단종이 임박할 수 있어 구매 시점 100만원 이내의 가격인지 확인해 볼 것을 당부드립니다. 의류관리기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더 자세한 내용은 전체 라인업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